기동아, 기분 좋아? 오늘은 깐두가 없어요. 기동이 혼자서 암릉을 타러 왔고요. <laughs> 우리 기동이는 나무도 잘 씹어요. 가자! 암릉산이 힘들기는 하지만 재밌어요. 로프 잡고 올라가고 조심조심 가다 보면 금방 갑니다. 가자! 기동이 빨라. 그리고 이런 로프 잡으면은 하얗게 이렇게 다 일어나요. 그래서 비싼 장갑 쓸 필요 없어. 3M이 짱입니다. 여기 직각이야 거기. 여기를 기동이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다고요? 야, 기동이 덥지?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? 저기 가서 기다리고 있다 엄마를. 응? 아가 여기 또 내려가야 돼 기동이. 엄마 이제 내려갈 거야. 지금 카메라 가지러 온 거예요. 조심조심. 옳지. 이쁘다.
기동이 찍기가 기동이 촬영하는 게 진짜 힘들어. 너무 빨라서. 기동아! 같이 가, 같이 가, 엄마랑 같이 가. 아니, 너무 힘든데 쉼터도 안 나오고. 아무 데나 앉아서 쎄요. 기동아, 물 좀 먹자, 우리 애기. 목말랐지? 아니, 너처럼 그렇게 왔다 갔다 막 뛰어댕기면 덥고 목말라. 기동아, 천천히 다녀. 응? 깐두가 없으니까 물이 이렇게 막 확확 줄지가 않네요. 저는 물을 이제 거의 안 먹고 기동이도 이렇게 많이 먹는 편이 아닌데 깐두가 진짜 물을 많이 먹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2.5리터 갖고 왔어요. 깐두 있으면은 한 4리터 갖고 와야 되는데. 기동아, 흥분하지 마. 천천히 가 이제. 계속 바위 타야 돼. 흥분하지 마. 천천히. 이미 이게 다리가 뭐예요? 이미 지지해. 와. 오늘이 2월 21일인데 이제 봄 같아요. 날씨도 너무 좋고. 그런데 이런 날의 함정은 밤에 막 영하 10도 이렇게 내려가요. 일교차가 어마어마하다는 거. 산 위는 더 추워요. 그래서 해가 지기 전에 빨랑빨랑빨랑 올라가서 텐트를 칩시다.
아, 이제 고도가 높아지면서 눈이 안 녹은 데가 조금씩 있네요. <laughs> 기동아. <laughs> 여기도 눈이 이렇게 조금 남아있네. 아이고, 우리 애기. <laughs> 아이고, 우리 기동이. 기동아. 네, 다음 주엔 강원도로 눈 보러 가자. 아이, 좋아. 엄마, 나는 눈이 너무 좋아. 아이고, 좋아라. <laughs> 이거를 밟고 여기로 올라가서 이렇게 쭉 가면 돼. 아, 무서워. 아, 그냥 돌아갈까? 으차, 올라왔다. 멋있죠? 아, 저 지금 세 발로 하나는 카메라 잡아야 되니까. 오, 무서워. 아, 됐다. 차차차. 자, 넘어갑시다. 오다다다다다다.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 미끄러, 미끄러. 죄송합니다. 찍을 수가 없어. 오. <laughs> 탔다. 아, 너무 예쁘죠? 아, 고생했다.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아. 아. 우리 기동이랑 있으니까 텐트가 아주 넓구만.
어? 어떻게 생각해? 텐트가 넓으면 뭐해, 그치? 깐두 누나 없으니까 엄청 허전하지. 아니야? <laughs> 그동안 황태포? 잉? 안 먹어? 아까 몇 개 먹었거든. 질렸어. 히랑. 고기. <laughs> 고기는 먹어. 고기는 맛있지. 고기? 옳지, 옳지. 옳지. 아이고, 예쁘라. 우리 애기. 갈비예요. 갈비. 아, 젓가락이 너무 작아. 응, 똥아, 자자. 응. 우리 막둥이 벌써 5살이야. 우리 애기. 산 탈 때는 엄청 용감하고 멋있는데, 그때 빼고는 다 애기 같아요. 너무너무 애기 같아. 자는 것 봐. 너무 천사 같죠? 아유, 예뻐. 진짜 예뻐. 사랑해. 깐두 누나랑 뛰어다니는 콩커. 우리 애기 항상 건강하고 착해서 너무너무 고마워. 엄마가 엄청 사랑해. 잘 자, 우리 애기. 사랑해.
규동아, 우리 해 뜨는 거 보자. <laughs> 하품했다. 응. 일어나자. 옳지. 아, 해 뜨는 걸 보려고 했는데 가려서 안 보이는구나. 아, 저기 해가 들랑말랑 하고 있죠? 기동아, 추워. 이제 철수하고 내려가야 되는데, 아, 귀찮아요. 천천히 갈 준비 해볼까? 아들? 아들? 먹어봐. 좋다. 자. 오. 아. 오. 가자.